안녕하세요, 저희는 에이에프스타즈입니다.
에이에프스타즈입니다. 와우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 리뷰해볼 영상은 바로 싹쓰리 분들의 다시 여기 바닷가입니다.
와우.
와우. 일단 제목부터 시원하지 않습니까?
맞아요.
그러면 그 시원함 속으로 빠져들어 볼까요?
가시죠. Let's go.
Let's go!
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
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.
오, 화보, 화보.
오, 여신, 여신. 우와, 갬성, 갬성.
와, old school인데요?
갬성, 갬성.
Old school. 아우,
Yeah.
이드래곤.
Yeah, yeah, yeah. 싹쓰리 in the house. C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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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. Three, two, one.
아, 신나, 신나요.
오!
너무 신나. 처음부터 신나요. 다들 활짝 웃고 있어요.
와우.
어우, 너무 이쁘다.
어, 방금 옛날 보는 줄 알았어요, 지금.
진짜 안, 안 늙어요. 어떻게 저렇게 이쁘지? 와. 오.
오, 연기, 연기.
약간 옷 스타일도 예, 예전 스타일 같은데요?
예. 약간 팔공구공 스타일.
네.
전화박스 무조건 나와요.
맞아요, 맞아요.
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
오, 뭐야, 오, 스피드 레이서.
저 차 갖고 싶다.
희미해져만 가. 끝난 줄 알았어.
아,
와우. 안경 갬성. 그 와중에 간지.
어우, 근데 멋있어요. 잘 어울려.
맞아요.
혼자 검은색 바지에? 아, 아우, 토레토가
어, 뭐야.
덥다고 막 짜증내.
들어왔네.
토레타, 토레타.
괜찮아, 우리들은 따뜻해.
내게 퐁당 빠져버린 널 이제 구하러 가지 않을 거야.
아우, 진짜 옛, 옛날 같다, 옛날.
오, 선글라스 썼으니까 멋있다.
추억이 될 뻔한 첫 느낌 너랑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.
아,
깡, 깡, 깡.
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
어우, 진짜 이뻐.
희미해져만 가. 끝난 줄 알았어.
비룡. 아우, 잘생겼다, 진짜.
재간, 재간. 예.
이게 따라 부르게 되네요, 그냥.
맞아요. 흥얼흥얼. 어, 놀러 가고 싶다.
아, 딱딱만. 아, 유재석님. 풍선 인형.
와, 진짜 여신.
아, 진짜 너무 이쁘다. 어울리는 듯 안 어울리는 듯.
맞아.
너와 나 단둘이.
와, 진짜 잘 찍었다.
아, 약간 맨발로 했으면 더 신났을 것 같은데.
음, 그러네.
그쵸? 네, 느낌도 잘 내고. 아, 어우, 어우, 오우.
오, 뭐, 뭐, 뭐. 이리 와우.
와, 진짜 섹시와, 섹시와 개그?
<laughs> 어, 어떻게 저런 선글라스.
와, 아우, 오. 아, 진짜 놀러 가고 싶게 만든다.
어. 와우.
와우.
어, 뭐야.
어,
쿠키 영상.
싹쓰리. 싹 싹 들어갔네요.
싹 쓸어갔네요.
<laughs> 싹 들어갔네요.
싹 쓸어갔어요.
아. 와, 일단 뮤비를 잘 봤는데요. 어떻게 소감 한마디.
네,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.
아,
저는 일단 보는 내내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
아, 맞아요.
놀러 가고 싶고 흥얼거리게 하고 막 약간 여기 안에 엔돌핀이 솟구치게 만드는 그런 뮤직비디오였는데 세 분 다 대단하신 분들이잖아요.
아,
그 이효리 님도 예전부터 섹시퀸으로 활동해 오시면서 이것저것 다 이렇게 갖추신 그분인데 약간 그리고 비룡 비님도 월드스타잖아요.
그쵸. 그쵸.
영화부터 음악 그냥 연기 노래 다, 다 되는 거기다가 이제 섹시미. 근데 여기서 이제 유재석님, 저희 윤우님, 이 비님과 이효리님 사이에 껴도 <laughs> 약간 조화가 잘 되는 거 맞겠죠?
아, 맞는 것 같아요.
아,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 맞는 것 같아요.
예능을 다 석권하시고 그때 여기서 이제 음원까지 내면서 너무 바쁘실 것 같아요.
아, 음.
항상 화이팅하면서 기분 너무 좋게 잘 보겠습니다. 화이팅!
자, 이제 제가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에 여름 안에서 해서 제가 포카리스웨트 씨에프 촬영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토레타가 나와서 너무 아쉬웠어요.
네. 네.
일단은 그 점이 너무 아쉬웠고요.
어.
그리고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뮤비 자체에서 한 명 한 명 한 명이 각자의 일에 쪄들어 있는데 각자 모여서 이제 놀러 가자, 우리 그냥 이 스트레스 다 던져버리자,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
음.
와, 그리고 구십 년대, 팔십 년대 느낌과 현대의 느낌을 섞었는데 이게 잘 조화가 돼가지고 뮤비 자체가 너무 재밌고 그리고 약간 감성, 갬성이라 하죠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갬성, 갬성.
갬성, 갬성을 끌어올리게 하는 그런 뮤비였던 것 같습니다.
옛날 갬성.
그리고 또 너무 놀러 가고 싶네요.
어, 저도요.
진짜로 바다에 뛰어들고 싶어요.
저희 여기 이제 여성 한 분만 있으면 저희도 싹쓰리 할 수 있는 건가요?
그쵸? 일단 제가 안무를 다 따놨습니다, 여러분들.
와우!
와, 일단 저희 AFSTARZ가 이 안무를 할 거고요. 모두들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AFSTARZ 버전.
자, 여러분들 리뷰 잘 보셨나요? 저희도 리뷰하는 동안 진짜 너무 즐겁고 재밌고 신났습니다. 다른 리뷰가 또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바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!